일 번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일 번님을 뽑으신 분들은 어, 지금 사랑하는 연인이랑 헤어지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거든요. 그리고 조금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좀 일 번님이 소중하게 생각하신 분, 어, 정말 사랑하신 분을 좀 잃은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좀 떠나보내신 분들도 보이거든요. 음, 그래서 많이 힘들었다. 어, 많이 힘들었고 일 번님이 너무 소중하게 생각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좀 미련도 많고 또 후회도 있고 다시 시간을 돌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어, 근데 많이 진짜 고통스러워 하셨던 것 같아요, 일 번님이. 음, 그래서 일 번님께서 이제는 이제 마음을 틀고 새로운 곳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나려고 이제 일 번님이 어, 자기 자신을 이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, 일 번님. 음. 그래서 지금 일 번님 뽑으신 분들은 진짜 일 번님이 원래 지내고 있는 곳 말고 다른 장소, 다른 지역, 약간 그런 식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, 어, 새로운 인연을 이제는 만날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도 이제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, 이제는. 그래서 일 번님이 확실히 좀 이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져요. 그래서 일 번님이 이제 미련을 내려놓으면서 이제 새로운 이제 삶이 좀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, 일 번님. 예, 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. 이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 번님께서는 금전운이 확실히 들어오셨어요. 취업을 준비한 사람은 취업이 되고, 그리고 지금 있는 곳, 있는 곳보다 더 좋은 곳으로, 어, 이직을 하세요. 연봉도 더 좋고, 그리고 분위기도 아주 좋은 곳으로 이 번님이 올라가시고, 그리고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새로운 걸 또 배우게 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새로운 걸 배운 덕분에 이번님이 그걸로 인해서 좀 금전운이 더 높아지는 계기가 되는 것 같거든요.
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도 있다. 지금 이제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이번, 이번님이 취미생활로 이제 부업을 시작했는데 그게 또 금전운으로 들어오시는 분도 있다. 그래서 이번님이 금전운이 들어오면서 이번님 실력도 좋아지셔서 그 이번님의 실력을 펼치세요. 음, 펼친다고 나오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인정하고 또 이번님도 그만큼 이제 성숙한 사람이 되셔가지고 또 멋있는 사람이 되세요. 어, 그래서 어, 좀 지금보다는 한층 더, 어, 업그레이드 되어 있다. 금전적으로도 엄청 좋으세요, 지금. 음. 사람들도 많이 이번님을 인정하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번님이 삶의 질이 많이 바뀌어 있지 않을까, 약간 이렇게 보이네요. 예, 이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. 삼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삼 번님은 주변에 이성들이 많거든요. 주변에 이성들도 많고, 삼 번님이 만약에 이분을 어, 마음에 안 들어 해도 그 상대방께서 삼 번님 마음 얻을 때까지 계속 대시하는 분들도 있었고, 그리고 삼 번님한테 좀 대시를 많이 하시는 분들 많았던 것 같아요. 그, 근데 이제 삼 번님이 이제 그 중에서, 삼 번님도 외롭다 보니까 그 중에서 또 괜찮은 사람을 또 선택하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선택한 이성도 삼 번이 인연이 아니야. 그러다 보니까 삼 번님이 만나는 인연마다, 어, 자기 인연이 아니다 보니까 좀 상처를 좀 크게 받아요, 삼 번님이. 아, 그래서 나는 이성을 만나면 안 되나, 아직 이성을 만날 때가 안 됐나, 약간 이렇게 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, 삼 번님도. 근데 삼 번님께서 연애를 하면 상대방에게 올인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삼 번님이 헤어지고 나면 이제 정신적인 충격도 그렇지만, 어, 또 금전적으로도 많이 손해를 봐요. 근데 연애할 때 이제 사랑 앞에서 삼 번님이 이제 계산적이지 않다 보니까 이제 돈이 안 모아지셨거든요. 근데 이제 삼 번님 이제 마음을 잡았기 때문에 당분간 만약에 연애를 안 하고 삼 번님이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마음만 먹으시면 삼 번님은 어, 금방 모으실 거다. 금방. 그래서 당분간 연애를 안 하면서 삼 번님이 경제적인 독립이 확실히 된다고 나오셨어요, 삼 번님. 예, 삼 번님 리딩 마치겠습니다. 사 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사 번님을 선택하신 분들은 좀 상대방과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진지한 사람이었는데 좀 잘 안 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혼 소송이나 이혼하신 분들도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사 번님이 상대방과 정말 노력을 많이 했다고 나오시거든요. 노력을 많이 했고, 그래서 사 번님 한계에서 사 번님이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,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상황이 잘 되지 않았고 좀 허무한 느낌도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좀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, 사번님. 음, 이 사-, 그래서 이 관계 때문에 사번님이 좀 많은 걸 잃어 보여요. 사번님이 자기 스스로 이겨내려고 지금 노력 중이신 것 같거든요. 사번님이 정리할 때는 힘드시겠지만, 어, 정리하고 나면 사번님이, 어, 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좋은 쪽으로 더 좋게 풀려요, 사번님. 좋게 마무리 지으시라고 나오신 거예요, 사번님. 예, 사번님 마치겠습니다.